안녕하세요. 필라테스 한님쌤입니다. 오늘은 매트에서 운동을 한번 시작을 해볼 건데 굉장히 시원한 스트레칭이자 가동성을 증가시켜주는 동작들로부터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우선은 두 무릎을 구부리셔서 발바닥이 매트에 닿을 수 있게 골반 너비 정도로 발을 세팅을 해주셨어요. 자, 이 상태에서 내 꼬리뼈 닿아 있는 거 느껴요. 발바닥 느껴요. 그리고 갈비뼈, 내 머리, 지면에 닿아 있는 부분들을 먼저 한번 느껴볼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배에서부터 내 양손을 쭉 뻗어서 앞으로 나란히, 손바닥 방향은 발 방향으로 돌려볼게요. 오케이. 자, 발바닥에서부터 내 손을 뽑아내서 머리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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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발을 먼저 느껴야 돼요. 나는 손을 움직이고 있지만 발로부터 쭉 뽑아낸 거예요. 그리고 또 다시 손을 발 방향으로 쭉 따라가게 둘 거예요. 자석이 무겁게 따라붙는다 생각. 다시 발에서부터 끈적하게. 이 손과 발이 붙고 싶은데 내가 억지로 떼어놓는다 생각. 다시 또 자석이 스르르 가서 붙을 거예요. 손발 연결됐어요. 마지막 한 번만 더 머리 위. 이번에 올 때는 턱을 당기고 상체가 걸어 같이 오는데 발과 아까부터 무거웠던 꼬리뼈 느끼면서 와요. 발하고 꼬리뼈 무거운 채로 내가 같이 손과 내려갈게요. 다시 둘. 내 몸을 계속해서 생각하면서 그냥 이거 복부운동 아니야? 아니에요. 복부운동 아니고 내 몸을 느끼는 중에 복부가 사용되는 동작. 뒷목 길어지죠? 윗등 길어지죠? 발바닥 무거워지죠? 꼬리뼈 무거워져요. 척추는 계속 중립인 채로 내가 curl up을 할 수 있나를 볼 수도 있어요. 굉장히 다양한 걸 경험하고 배울 수 있는 거예요. 마지막 curl up 올라와요. 후, 거기서 여기서도 손 멀리 보낼 수 있나요? 안 내려가고? 그렇죠? 그리고 같이 내려갈게요. 다시 둘, 후 올라왔다가 아까 자석같이 끈적하게 떨어졌다가 그리고 내려가는 거예요. 두 번만 더. 마지막 and up and down. 그대로 손등으로 바닥을 한번 꾹 눌러보실 거예요. 무거운 거 아직 여전히 무겁겠죠? 손바닥, 아, 손등 눌렀으면 등, 꼬리뼈, 발바닥. 발바닥으로 매트를 약간 당겨 오시면서 bridge hip roll 한번 가볼게요. 쭉. 손등을 더 눌러주고 목 길게 뽑아내면서 롤 다운. 다시 둘.
And roll down. 무릎이 앞으로 길어지는 걸 생각할게요. 셋. And down. 허벅지 뒤쪽에 힘이 들어오고 두 번 더 무릎 앞으로 길어지기. And down. 마지막 한 번 더. Up. 내려올 때 손도 같이 앞으로 나란히 돌아왔다가 엉덩이 옆으로. 손 앞으로 나란히 가져와 볼게요. 주먹을 가볍게 쥘 거고요. 손 마주보게 바꿔주세요. 그리고 양 옆으로 오픈을 해볼 거예요. 그렇죠. 어, 옆으로 오픈이니까 조금 내릴까? 그렇죠. 맞아요. 이렇게 바로 옆에 있을 수 있게. 근데 불편하면 좀 더 조정하셔도 돼요. 일단은 옆을 기본으로 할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최대한 어깨를 바깥으로 돌려볼게요. 바깥으로 계속 얘를 쭉쭉쭉쭉쭉쭉쭉쭉쭉. 그렇죠. 양쪽을 내가 가능한 만큼 돌려서 가능하면 손바닥이 바닥으로 완전히 향하는 위치까지 가도 돼요. 내가 가능하면 다시 안으로 돌아와요. 또 둘 돌려서 돌려서 바깥으로 또 돌아와요. 또 셋. 돌아왔다가 자, 이번에 돌 때는 힙 롤 하면서 가볼게요. 돌리면서 힙 롤. 그러면 아까보다 더 돌아갈 수가 있어요. 더 돌려요. 더 돌려서 거기다가 팔 딱 고정해 두고 척추 하나씩 내려와 볼게요. 안 돌아가요. 안 돌아가. 계속 돌린 채로 있을 거예요. 다시 둘, 힙 롤로 올라가셔서 최대한 바깥으로 어깨를 돌려요. 돌린 채로 내가 손바닥이 전 바닥에 닿았거든요. 최대한 거기 눌러놓고 나만 내려와. 팔은 안 돌아오고 나만 내려온다라고 생각. 언제든지 불편함 있으시면 멈추거나 손 다시 돌아오셔도 돼요. 다시 또 나만 내려와요. 어깨를 쭉 늘려줘요. 마지막 한 번만 더 up. 이번에 내려올 땐 어깨도 다시 안으로 돌려주면서 내려오실 거예요. 잘하셨어요. 자, 이젠 어깨를 안으로 돌려볼게요. 주먹 안으로. 그렇죠. 다시 돌아갔다가 둘, 안으로. 또 돌아왔다가 또 셋, 안으로. 이번에 안으로 돌릴 때는 curl up, 아까 연습했던 거 있죠? Curl up 하면서 올라와 볼게요. Curl up. 그렇지, 아까 계속했던 거 맞아요? 오케이, 최대한 돌렸죠, 안으로. 안으로 돌려놓고 나만 내려와요. 안으로 돌린 채로 나만 와요. 다시 둘. 그렇죠. 안으로 돌려놓고 나만 내려와요. 더 안으로 돌린다 생각. 두 번만 더.
그렇죠. 어깨 최대한 안으로 돌려놓고 나만 내려오기. 마지막 후. 이번에 내려올 땐 어깨 다시 돌아오면서 내려오면 어깨 한번 돌려볼까요? 어깨 바깥으로 안으로, 바깥으로 안으로, 마지막 안으로. 그대로 팔꿈치 접어서 팔꿈치가 바닥, 주먹이 천장. 그렇죠. 거기서 바깥으로, 그렇죠. 안으로. 두 번만 더 안으로.
어?
괜찮아?
된다 이게.
네, 마지막 안으로.
안 됐었는데.
오케이. 그대로 다시 세워서 손을 앞으로 나란히. 그렇죠. 했다가 저를 향해 돌아 누울 거예요. 그럼 바로 저 보시면 돼요. 어떻게 누웠는지. 그렇죠, 그렇죠. 누웠어요. 오케이. 저 무릎도 구십 도, 그리고 나도 요렇게. 근데 혹시 목이 불편하시면 목 밑에 뭘 까셔도 되고, 안 불편하면 요렇게 그냥 내려놓은 상태에서 하셔도 돼요. 아니면 팔베개를 해서 어깨나 목이 불편하지 않게. 먼저 요렇게 한 번만 해볼까, 엄마? 맞아요. 자, 그 상태에서 양손 앞으로 나란히 했다 치고 오른손 바닥에 내려놓으세요. 그럼 왼손이 바닥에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자, 거기서 내 오른손을 앞으로 쭉 밀면서 내 흉곽이 따라갈 수 있게 해줘요. 그러면 얘가 돌 거 아니에요. 앞으로 앞으로 도는 거예요. 에, 뒤로도 도는 거예요. 근데 골반은 안 돌고 척추만. 다시 둘 밀어줘요. 에, 뒤로 도는 거예요. 팔 내려놔도 되죠. 또 셋, 왼손 내 맘대로. And 뒤로. 마지막 한 번 더. And 뒤로. 다시 수직으로 돌아왔다가 오른손을 머리 위쪽으로 보내보세요. 자, 여기서도 오른손을 멀리 뻗어요. 이때 뻗을 때 살짝 이렇게 내 옆구리가 같이 따라가도 돼요. 다시 끌어내려요. 또 둘, 내려요. 셋, 어깨가 점점 부드러워질 거예요. 마지막 한 번 더. 오면 위에 있던 내 오른다리 쭉 뻗어서 바닥을 꽁 찍어주세요. 그래서 손에서 발끝까지 최대한 뻗어보세요. 쭉 뻗어줘요. 시원하게 뻗어주세요. 최대한 뻗고 뻗고 뻗고. 자, 오른발로 바닥 눌러요. 포인이든 flex든 상관없어요. 그럼 엉덩이 힘이 딱 들어가겠죠? 걔를 믿고 내 오른손 다시 앞쪽으로 쭉 가져와서 흉추를 앞으로 밀어요. 아까 처음 연습한 거 기억나죠? 밀면서 이제 시선도 따라가요. 따라가면서 내가 뒤로 갈 수 있는 만큼 가요. 그렇죠. 그대로 다시 돌아와요. 오른발과 오른 엉덩이 믿고 가는 거예요. 개 쓰러지지 않다고. 다시 둘, 서클. 그렇죠. 오른 엉덩이 오른발 믿기. And 돌아오기. 마지막 셋.
And 돌아오기. 돌아오면 두 발을 착 하고 바꿔볼게요. 그렇죠. 거기에서 다시 한번 회전 하셔서 그대로 밑에 있는 내 왼쪽 발등을 오른손으로 잡아주세요. 얘를 구부려서. 그렇죠. 그리고 나서 왼손으로는 내 오른 무릎을 잡아줘. 그렇죠. 비틀어요. 네, 천천히 풀어서 돌아와주고 밑에 있던 팔꿈치 이렇게 팔베개 두 다리 쭉 뻗어냈어요. 위에 있던 손은 그냥 바닥 짚어주셔도 돼요. 앞에 가슴 앞에 바닥을 짚어요. 최대한 길게 뽑아서 위에 있는 다리 최대한 up and 둘, 또 셋, and 넷, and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 여덟, side kick, kick and 뒤, 또 둘, and 뒤, 에, 셋, 에, 또 넷, 에. 중심 잡기 힘들면 요 발 살짝 앞으로 옮길 거예요. 다섯, and 여섯, 두 개 더 가볼게요. 일곱, 마지막 여덟, holding, holding, holding 풀어주실게요. 그대로 뒤돌아서 반대쪽. 무릎 구부리고 밑에 있는 오른팔 내 마음대로 할 거고요. 그렇죠. 구긴 걸로 갈, 갈게요. 그러면 왼손을 앞으로 밀면서 흉추가 쭉 돌아서 따라가. 그렇죠. And 뒤로 당겨요. 또 둘. And 뒤로 당겨요. 또 셋. 마지막 넷. And 후. 정면 돌아와서 왼손을 머리 위쪽으로 보내주기. 그렇죠. 거기에서 손끝을 멀리 and 당겨기. 그렇죠. 옆구리까지 따라가도 돼요. 맞아요. 후, 좋아요. 두 번 더. 셋. 마지막 넷. 후. 그대로 왼다리 쭉 뻗어서 바닥에다가 꽁. 그렇죠. 거기서 최대한 팔다리 늘리고 늘리고 늘려보세요. 그리고 왼쪽 엉덩이 힘이 들어가면 벌써 서클 했네? 괜찮아? 서클 쭉 갔다가 and 돌아와서 앞으로도 밀어내. 아까 흉추 돌아갔다가. 그렇죠. 다시 둘. 갔다가 갔다가 and 또 앞으로. 좋아요. 마지막 셋.
And 앞으로 쭉쭉쭉 돌아가면 다리 쪽 바꿔줘요. 그렇죠. 맞아요. 자, 그 상태에서 다시 서클 그려서 왼손으로 밑에 있는 오른쪽 발등을 잡아주고 오른손으로는 위에 있는 물을 한 번 더. 예, 그대로 돌아와서 오른손으로 팔베개를 해주고 그렇죠. 두 다리 쭉 뻗어서 밑에 있는 발 살짝 앞으로 옮긴 다음에 왼발 들 수 있는 만큼 에, 그렇죠. 맞아요. 둘, 또 셋, 넷, 다섯, 여섯, 두 개 더, 일곱, 마지막 여덟, 사이드 킥, 앞으로 킥, 킥, and 뒤, 또 둘, and 뒤, 에, 셋, 에, and 넷, 에, 다시 다섯, 또 여섯, 두 개 더, 일곱, 마지막 여덟, 늘려주고 뽑아주고 and down. 바로 엎드려 보실 거예요. 엎드리셔서 내 골반 앞쪽에 있는 양쪽 뼈가 바닥에 닿은 거를 느껴보고 발등으로도 바닥을 꾹 눌러보실게요. 오케이, 좋아요. 그대로 양손은 W자를 만들어서 바닥을 짚고 쇄골을 활짝 한번 열어보고 그대로 시선부터 시작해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swan and down. 다시 둘, 두 번 더. 마지막. 그대로 양손을 앞으로 뻗어주고 오른손을 한번 쓱 들어 올려볼게요. 내려볼게요. 왼손을 쓱 내리고 한 번 더 오른손. 팔다리 계속 길어지고 마지막 왼손. 후, 그대로 양손 up. 상체도 함께 올라와 보기 and down. 세 번 더.
두 번 더. 마지막. 그대로 손으로 바닥을 짚고 뒤로 물러나서 egg stretch. 고양이 기어가는 자세. 어깨 밑에 손바닥이 오고 내 엉덩이 밑에 무릎이 올 수 있도록 발등으로 바닥을 꾹 눌러볼게요. 눌러주면서 그대로 그 누르는 힘으로 살짝 들어 올려요. And down. 다시 up. 이번에 들어 올린 상태에서 고개를 오른쪽, 왼쪽, and down. 다시 up. 고개 왼쪽, 오른쪽, and down. 다시 up. 거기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elephant 한다라고 생각. 그렇죠. 발등이 내가 늘어나는 만큼 가야겠죠? 내가 많이 못 가? 괜찮아요. 내가 할 수 있는 최선. 머리가 조금 더 동글 들어갈까요? 그렇죠. 다시 내려놓고 한 번만 더. 무릎 먼저 들었다가 가능한 만큼 동글. 거기서 고개 오른쪽 and 왼쪽 돌아와서 내려놓을 거예요. 발 무릎 크로스했다가 앞으로 뻗어서 앉을게요. 오케이, 어깨가 굉장히, 척추가 굉장히 시원해졌기 때문에 한번 rowing을 해볼 거예요. 양손 이렇게 우리 reformer에서 rowing을 하듯이 끌어올려 놨어요. 최대한 위로 끌어올려 놓고 다리 한쪽 엉덩이에 힘, 그 힘으로 roll back. And 거기서 open. And 뒤로 press. And 들어가면서 발을 위로, 뒤로, 위로, 뒤로 and circle 크게 앞으로 쭉쭉쭉. And up. 다시 둘. And open. And press. And in. And up, up, up. And circle. And up. 마지막 동글. And open. 뒤로. And 뒤로. 위로 up, up, up. And circle.
올라왔어요. 여기에서 매트에서 끝나신 분들은 끝나실 거고요. 괜찮으시면 reformer로 이용, 이동을 하셔서 바로 rowing을 이어가 보시면 느낌이 굉장히 좋을 거예요. 우리 한번 가볼게요. 자, 이제 준비가 된 상태에서 왔으니까 바로 reformer에서 한번 해볼 거예요. 저는 빨강 하나를 끼운 상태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상시 rowing이랑 또 느낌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다리 안쪽에 힘, 엉덩이 아랫배, 어머 조금만 더 앞에 안 될까? 살짝만 너무 뒤로 왔네. 그렇죠. roll, roll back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 조금만 더 갈게요. 이거는 안전상의 문제이기 때문에 뒤에 손바닥 한 뼘 정도는 뒤에 남겨주시는 게 좋아요. 팔꿈치, 그렇죠. 멀리 바라보고 다리 한쪽과 엉덩이의 힘 발끝 풀리 사이로 넣어주면서 open and 뒤 and in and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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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circle 크게 늘려주고 and up. 두 번만 더, 둘. 최대한 우아하게 가본다라고 상상을 하면서 and 돌아왔다가 어, 마지막 한 번 더 and open 서클 크게 그려서 돌아오면 bicep 구십 도로도 접어서 가볼게요. 뒤로 hinge and 위로 up 뻗어서 동글 and circle and up. 두 번 더 뒤, 위, 앞, 위, and 바닥 and circle and up. 마지막 up 올라오면 끝! 수고하셨습니다.